룸메이트 민지가 더빙한 젼언니 메이크업 오 탄 고자질 더빙을 기다리셨나요?
전,
네, 저 민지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자고 일어났더니 목에 담이 걸린 거예요.
자고
살짝만 움직여도 너무 아파서 한의원에 가서 침도 맞고 부항까지 뜨고 왔습니다. 움직일 때마다 아프니까 악 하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데 전 언니가 자꾸 제가 아파서 내는 소리를 따라하면서 놀리는 거예요. 왜 더 친할수록 놀리잖아요. 물론 파스도 붙여주고 걱정도 해줬습니다만, 아니 어제는 제가 식탁에 있는 간식을 먹고 싶은데 팔이 안 올라가서 하나 꺼내달라고 했더니 바닥에 <laughs> 내려놓고 가져가라고 놀리는 거 있죠. 그러고도 방까지 따라와서 제가 아악거리는 걸 팝콘 먹으면서 구경하겠다는 거예요. 진짜 사탄도 울고 가겠어요. 그럼 증거 영상 제출하겠습니다.
와, 진짜 이거보다 더 재밌는 건 없다.
다음에 전 언니 아프면 진짜 제대로 놀릴 겁니다. 한 번만 걸려봐라. 그럼 안녕.